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템은 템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들고 있는 이즈리얼 연운을 먹어주려 했는데 실패했으니까 그냥 곡궁을 먹어줄게요. 초반은 저렇게 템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들고 있는 유닛을 가져와서 이성작을 찍어주면서 피관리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일단 곡궁 떠줬고요. 자, 말파이트 페어. 초반은 요렇게 이성작 잘 될 것 같은 기물들 위주로 사주면서 이성작 작업을 해주는 게 좋죠. 여기서 만약에 돈이 안 떠준다면 그냥 세나를 팔고 탈리아를 사서 석호 각을 봐줄 것 같습니다. 자, 돈은 안 나오겠죠? 일단 탈리아 사줄게요. 어호, 블라디 두 마리와 럭스 한 마리? 일단 그래도 석호각을 최우선적으로 보면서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무조건 돈이 뜰 거니까 일단 그걸로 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자 먹어줍니다. 어, 누누가 떴네요. 이 판에 주문검 신기루라서 팔기 싫은데요. 말파이트 이성도 됐고요. 대사촉진제, 정기흡수, 고대기록 보관소? 혹시나 저기서 민첩사수가 뜬다면 민첩사수 요네도 가능해주고요. 지금 주문검 요네라서 그냥 어떻게든 요네를 해주면 좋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판은 고대기록 보관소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민첩사수 요네를 노려주면서 진행해보겠습니다. 일단 당장 만들어지는 즈로차문도 주면서 진행을 했는데 지는 모습이고요. 자, 요네 좋습니다. 아직은 안 올릴 거예요. 그리고 특성해고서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특성해고서는 좀 이따가 까줄 거예요. 메커니즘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바로 나오니까 보시고 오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도 요네를 가고 있는데 일단 조준경을 먹었기 때문에 그냥 요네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바루스. 일단 지금 별 빌드업이 되죠. 이게 별에 민첩사수인 바루스가 섞여있기 때문에 민첩사수 요네로 빌드업을 할 거라면 별 쪽이 조금 더 괜찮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석호 스택 포기하고 별로 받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전투는 졌으니까 오공팔구 이자를 볼 거고요. 초반 라운드에서는 지팡이로 구인수를 만들어 줄 거고요. 레벨업 두 번 누르고 이즈리얼까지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인수는 이제 민첩사수들한테는 안 줄 거니까 스카너를 주고 빌드업 하죠. 그리고 왼쪽 시너지 창에 여섯 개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다음 라운드, 전투를 하고 나서 다음 라운드에 고서를 까주면 왼쪽 시너지 중에 하나가 무조건 뜨고요. 랜덤으로 세 개가 뜹니다. 자, 그래서 지금 까준다면 민첩사수가 뜰 확률이 있죠. 요렇게 왼쪽 확률에서 석호가 떠준 걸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민첩사수가 나왔으니까 좋은 거고요. 일단 요네한테 민첩사수를 준 순간 그냥 수호자 섞고 뭐 신기루 섞고 민첩사수 섞고 해주면은 빌드업이 끝입니다. 그리고 브라움한테는 메인 탱템을 줄 거기 때문에 약간 드롭 같은 거는 서브 탱커한테 주는 느낌이죠. 그래서 레오나를 준 상태고요.
자, 이번 상대가 피 구십팔에 템도 야무지게 주신 분이라서 굉장히 세 보이죠? 이성작도 말파이트 그리고 탈리아 이성도 있고요. 근데 그냥 민첩사수 요네, 심지어 주문검이기 때문에 너무 강력하죠? 그냥 밀고 들어가면 끝납니다. 자, 사줄 건 없고, 그리고 제가 지금 민첩사수 요네 덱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초반부터 민첩사수를 만들 각이 없다면 이 덱은 하시면 안됩니다. 확실히 민첩사수 상징이 있을 때 메리트가 있는 덱이라서 이렇게 민첩사수 상징 초반에 증강체에서 먹거나 고서를 먹거나 아니면 뒤집개 판이었거나 그럴 때만 가주시면 좋아요. 자, 아이템 지팡이. 자, 그 다음 템 올라프, 요건 넣을 수도 있죠. 자, 요네 이성 좋고요. 그리고 요게 요네 일성이라도 주문검이라서 충분히 잘 버텨주기 때문에 지금은 요네 이성이 되었지만 요네 일성이었다고 해도 그냥 계속 오십 킴 레벨업 하면서 육 렙 오십 킴 reroll 해줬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당장 더 좋다라고 하는 거는 브라움 이성이 빨리 되는 거죠. 앞라인이 버텨줘야 민첩사수인 딜라인들이 딜을 잘 해주는 겁니다. 자, 플래티넘 증강체인데 만약에 민첩사수 상징을 못 만들었다면 여기서 뭐 조준경 찾고 요네 덱을 해도 괜찮긴 합니다. 근데 민첩사수 상징이 있기 때문에 그냥 경량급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경량급이 이동속도도 증가를 시켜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근접 딜러를 쓸 때 해주는 걸 선호해주는데 그래도 그냥 공속 많이 올려주는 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레벨업은 오십 킴 레벨업 해줄 거고요. 요거는 상대가 앞라인이 좀 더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육 렙이기 때문에 제가 더 빨리 밀린 경우고요. 지금 저도 약한 건 아니라서 제가 먼저 앞라인을 뚫어버린다면 제가 웬만하면 이깁니다. 요네 공속 진짜 빨리 올라가고요. 이겨줬죠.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대검을 가져와서 바로 총검을 만들어줄 생각이고요. 앞라인 템들이 없기 때문에 요걸로 피흡을 도와주려는 생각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육 렙이니까 reroll 돌려줄게요. 자, 브라움 이성 이 정도면 너무 좋은데요? 근데 요렇게 잘 떠줄 때 한 번 정도 더 돌리고 싶잖아요? 오케이, 안 나왔으면 <laughs> 라칸 팔고 다시 이자. 자, 그리고 지금 당장 브라움 이성작이 되면서 앞라인이 든든해졌죠? 이럴 때는 더더욱 잘 이겨줍니다. 자, 상대방 진짜 강력한 거예요. 신병도 있고 초월도 있고 칠 렙이고 피도 굉장히 많죠. 근데 애들이 안 죽어요. 총검 때문에 앞라인 피흡을 계속 도와줍니다. 이런 식으로 구인수 플러스 민첩사수 상징 플러스 막템은 피흡템이나 아니면 딜템, 거학 같은 거 주셔도 좋아요. 자, 브라움 뭐 라칸 떠줬고요. 라칸은 나중에 야스오가 떠주면 레오나를 버리고 야스오, 라칸 이렇게 써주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호해주는 배치는 왼쪽에 이즈리얼, 바루스 이렇게 놓고 오른쪽은 트위치와 요네만 두고 그 위쪽에 브라움, 레오나 요렇게 두는 걸 선호해줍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스킬 좀 빼줄 거 있으면 빼고 오른쪽은 핵심 기물들만 놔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요네 좋구요. 지금 요네 덱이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요네를 선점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라칸은 지금 안 붙일게요. 나중에 필요하다 했죠. 바루스는 사줘야 되고요. 삼성작을 봐주는 챔피언들은 요네, 브라움, 트위치, 일단 요 세 마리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템 먹어줍니다. 자, 그리고 또 reroll 돌려주세요. 간단하죠? 육 렙 오십 킴 reroll 해주면서 브라움 삼성, 요네 삼성, 일단 이 두 개를 최우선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부 다 이성작인 상태에서 요네한테 구인수, 민첩사수 이 두 개만 있어도 피관리가 진짜 잘 돼요. 어, 조준경 부착을 먹고 한 칸을 더 늘린다? 이게 사실 집중 공격 같은 거 먹고 싶긴 한데 돌렸다가 안 나오면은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거리 한 칸 더 늘리면서 진행하는 요네 민첩사수 덱을 보여드릴게요. 조준경 먹죠. 그리고 보석연꽃도 나름 괜찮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주문검 신기루기 때문에 은근히 괜찮았을 수 있어요. 바루스. 자, 그래도 멀리서 때려주는 그 요네 덱의 낭만, 그거를 좀 챙겨주기 위해서 사거리 한 칸을 늘려준 상태고요. <laughs> 거의 말뚝딜이죠. 아, 근데 이게 치감이 없어가지고 비취덱을 아직 뚫기는 좀 힘들긴 하죠. 지금 벌써 비취 씨오유가 이성인 것도 말이 안 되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템이 뭘까요? 바로 태양불꽃망토 브라움이겠죠? 일단 또 reroll 돌려주면서 진행해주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요네가 잘 떠주는 상점이다 그러면 조금 더 사십 원을 깨더라도 돌려주면서 선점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방금 만나신 분처럼 사 라운드 초반에 뭐 칠 코 이성 같은 거 뽑아오는 분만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요렇게 너무나 쉽게 이겨줍니다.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갑바를 가져와서 태양불꽃 망토를 바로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브라움템, 태양불꽃 망토, 워모그, 가고일 요 세 개를 주는 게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일단 브라움도 삼성작 봐야 되니까 계속 사주면서 진행하고요. 요네 한 마리? 한 마리 남은 거면 돌릴만 하죠. 삼십 원까지만. 바루스도 한번 노려보고. 아, 이거, 아, 너무 안 나오는데? 보통 오 라운드 넘어가기 전까지는 찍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해주고 있는데 일단 떠주진 않았고요.
그래도 역시나 잘 이겨주는 편. 자, 여기서도 돌려보죠. 지금 당장 나와주면 좋은 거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빨리 찾아주면 좋긴 합니다. 브라움이 떠줘도 좋고요. 바루스 일단 기본적으로 삼 코짜리 삼성작을 볼 때는 안 겹쳐야 됩니다. 안 겹쳐야 뽑기가 쉬워요. 근데 일단 바루스를 쓰는 사람은 없어 보이죠. 그래도 오민첩 사수를 섞을 거기 때문에 나와주면 좋은 거예요, 삼성작이. 아, 요네 안 나오나요? 한 마리만. 아, 그리고 지금 요렇게 무리를 조금 해주는 것도 상대방의 트위치 삼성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이 코짜리 삼성작이 있다면 제 이 코짜리가 잘 떠주는 건 정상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무리를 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보물용에서는 딜템보다는 앞라인 탱템, 브라움의 탱템을 가져오는 게 좋고요. 어, 근데 요거 정도면 좋아 보이는데요? 한 마리 땡겨오고 침장 먹이고 제로 차원문 한 번 더 소환하고 요네 삼성 됐고, 일단 삼성 찍어줍니다. 이게 브라움 삼성도 솔직히 좀 중요하긴 한데 그냥 레벨업을 하고 오민첩 사수를 섞어주면서 천천히 찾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제로 차원문도 한 마리한테 몰아주는 것보다는 따로따로 주는 게 좋아서 따로따로 준 상태고요. 자, 침장은 당장 사용해주고, 거학 같은 경우는 경량급이라 트위치를 주고 싶기도 하고, 다이아는 그냥 세서 주고 싶기도 하고, 바루스는 삼성작을 찍을, 찍을 거라 주고 싶기도 하고, 일단 딜 잘 넣는 친구한테 주죠. 바루스 당첨. 바루스한테 줄게요. 자, 그리고 요렇게 요네 삼성 찍은 시점부터는 이제 다시 돈 모아주시면서 칠 렙, 팔 렙, 뭐 구 렙까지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상대는 사전사 사신기로, 이분이 초반에 요네를 좀 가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저랑 겹쳐가지고 일단 레벨업으로 템포업 하신 분이고요. 자, 요네 공속 끝까지 올라가죠. 자, 벌써 사 점대 오 돌파 직전. 자, 그리고 지금은 바루스를 끝까지 들고 가고 있긴 한데 아직 브라움도 안 나온 상태라서 같이 리롤 하면서 찾아줘도 되고요. 만약에 상대방이 바루스를 쓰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 그러면 바루스는 그냥 포기를 해줬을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이분 너무 강력한데요? 야스오 이성의 템이 너무 좋다. 근데 불츠손을 못 보신 분인 것 같아요. 일단 다이아를 끌어서 딜러 한 마리 잘라준 상태고요. 자, 주문검, 주문검 요네 공속 오 돌파. 계속 올라가는 거죠, 딜이. 자, 야스오 다이아몬드 손 때문에 잘 못 녹이고 있긴 한데 팔백구십, 구백삼십 끝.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 먹을 게 진짜 없었기 때문에 그냥 씨씨기 한번 생각해서 폭풍 상징을 가져와 줬고요. 자, 아까 한번 연승이 깨졌던 비취 속삭임 덱이죠. 일단 지금 태블망이 들어간 상태고 요네가 프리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녹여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아깐 이성이었죠. 자, 삼성 자, 판테온 녹여 주고요. 판테온 템이 너무 좋아서 잘 버티죠. 녹여줬고 이러면은 질 수가 없죠. 상대가 참회 증강체라서 일단 무장해제 걸리긴 했는데 이겼고요. 자, 이번 상대 육전사로 업그레이드된 아까 제가 이겼던 사전사 조합이죠. 자, 판테온이 스킬 쓸 때 생각보다 되게 잘 버티더라고요. 자, 잘랐고 요네 때려주면 여기도 딜러가 이제 없죠. 승리. 자, 그리고 크림라운드 보석 건틀릿이 떴는데 요건 그냥 바로 쏘주면 될 것 같고요. 올라프 떴으면은 전사인 판테온을 팔아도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섞는다면 그래도 비늘 혐오자 섞여있는 올라프를 섞는 게 좋죠. 그리고 팔렘 리롤도 좀 돌려주면 좋은 게 이제 야스오가 떠버리면 레오나를 라칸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어서 돌려주면 좋았는데 뭐 떠준 건 없고요. 그리고 배치 같은 경우는 항상 영 초대에 슥삭 바꿔주시면 됩니다. 바로 요렇게 슥삭. 이게 또 서풍 있는 사람도 있고 침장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영 초 배치를 해주는 게 프리 딜 넣기가 좋겠죠. 자, 그리고 잭스를 때리면 이렇게 회피를 계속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보통 잭스 아래에 두시기보다는 잭스 반대편으로 가서 다른 애를 잘라주고 하는 게 좋긴 해요. 자, 이다스 이성 잘라주고요. 다이아 그냥 때려주면 끝. 자, 그리고 이제 일 대일 남았죠. 상대방은 비취 속삭임. 요거 삼성작 견제하죠 지금 그냥. 이건 제가 삼성작만 안 주면은 그냥 무조건 이길 것 같으니까 요거는 계속 견제만 하는 걸로 할게요. 만약에 상대방이 삼성작 보는 덱이 아니었다 그러면 저도 그냥 돈 모아서 구랩을 갔을 것 같습니다. 여기 상대로는 제가 삼성작만 안 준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이기는 덱이죠. 자, 끌고 온 거 잘라줬고요. 사이펜도 잘라줬고요. 태양불꽃 망토가 이제 있기 때문에 치감도 주면서 녹여주면 끝. 여긴 삼성작만 안 주면 됩니다. 자, 일단 상대방이 사이펜 이성까지 붙인 상태고 헤라로 바꾸신 분이죠, 앞라인. 자, 일단 잭스 잘라줬고, 그리고 끌고 오는 거를 잭스가 아니라 다른 애 끌고 오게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굳이 안 지는데 배치를 막 바꿀 필요가 있을까요? 그죠? 저는 요렇게 너무나 쉽게 이기는 판은 배치 안 바꿉니다. 그리고 앞라인을 조금 더 빨리 뚫기 위해서 이온 충격기를 가져와 줬고요. 그리고 요거 바로스 그냥 포기하고 상대방 삼성작 견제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템은 그냥 한 마리한테 몰아줄게요. 자, 사이펜 견제해야겠죠? 야스오 지금 쓰기는 좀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야스오 같은 경우는 라칸 이성이 준비가 되었을 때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진짜 사이펜 삼성만 안 나오면 이겨줄 것 같은데, 사이펜 삼성이면은 나와도 이길 것 같은 느낌? 사이펜 삼성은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면 이겨줄 것 같습니다. 일단 잘 이겨줬고요. 요런 식으로 주문검일 때 그냥 민첩사수 상징을 먹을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그냥 대깨로 해주시면 일 등이 너무 쉽다.